추운 게 싫은 매너티.
어떡하지? 한파경보야.
한파가 뭔데?
한파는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는 현상이야.
갑자기 무슨 일이지?
그러게, 요즘 따라 이상기온 현상이 많은 것 같아.
강 주변 친구들이 걱정되네. 날씨에 대비를 못했을 텐데.
우리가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을 좀 갖다 주자.
응.
안녕, 얘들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괜찮아?
아니, 너무 추워.
나도 추워.
얘들아, 잠깐만.
어때?
따뜻해.
자.
고마워. 정말 포근하다.
저기 혹시 따뜻한 물 없어?
여기 있어.
아, 따뜻하다. 고마워.
핑, 강 위쪽 친구들도 한번 살펴봐 줄래?
알았어. 아휴, 강물이 다 얼었잖아.
도와줘.
매너티들이잖아. 어? 왜 얼음 밑에 있어?
강물을 마시러 왔다가 바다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강이 얼어붙어서 길이 막혀버렸어.
여긴 너무 추워. 난 몸이 언 것 같아.
큰일이네. 우리가 도와줄게. 조금만 기다려. 렉스, 강이 얼어서 매너티들이 갇혀있어.
알았어, 바로 갈게. 고고다이노 해양구조대 출동! 렉스, 레드파워 변신!
미키, 핑크파워 변신!
토모, 블루파워 변신!
핑, 그린파워 변신! 여기야!
맥박이 약해. 체온이 너무 떨어졌어. 추위에 민감한 동물이야. 빨리 구조하자.
토모, 빨리 얼음을 깨줘.
응. 토모, 파워드릴 발사!
아, 살겠다.
다행이야. 이제 빨리 따뜻한 바다로 데려가자.
아직은 안 돼.
왜 안 돼?
매너티들이 몸이 얼어 있어서 바로 따뜻한 곳으로 가면 위험해.
그럼 어떻게 하지?
매너티들이 서서히 움직이면서 몸의 온도를 높여야 돼.
아, 수영을 해서 가면 되겠네. 얘들아, 얼른 가자.
응. 다들 왜 그래?
지쳐서 부력을 잃은 거야. 해초가 필요해.
해초?
매너티들은 해초를 먹고 소화를 시킬 때 나오는 가스로 떠오를 수 있거든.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해변가에 가서 가지고 올게. 날쌘돌이 핑 출발! <laughs> 자, 가져왔어.
자,
이제 떴다! 자, 그럼 이동하자. 날 따라와.
응? 얘들아, 빨리 와야지. 아, 너무 느려.
원래 동작이 느린 친구들인데 평소보다 더 느린 것 같아. 몸이 얼어서 그런가 봐.
어, 강이 얼고 있어.
빨리 바다로 가야 해.
하지만 매너티들이 너무 느린데 어떡하지?
노래를 부르면서 이동하면 어떨까? 그럼 신나서 몸을 더 빨리 움직일 거야.
좋은 생각이야, 핑.
길쭉 길쭉 길쭉한 기차가 신나게 지나갑니다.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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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좋게 지나갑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얘들아, 도와줘서 고마워.
칙칙폭폭, 칙칙폭폭 맨날 부를 거야.
<laughs> 무사해서 다행이야.
추운 날씨엔 강에 올라가는 거 조심해.
응, 알았어.
안녕. 잘 가.